오늘은 히브리서 11장 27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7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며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모세가 동족 히브리인을 구하려다가 애굽인을 살해하게 된 일에 대하여 스데반은 설명하기를 모세가 자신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바로 공주에 의해 구원받고 애굽 궁중에서 교육을 받아 말과 행사가 능한 지도자가 되게 하셨다고 판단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결과는 모세의 예상과 전혀 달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누가 너를 우리의 재판장으로 세웠느냐고 항의했습니다. 게다가 모세가 애굽인을 살해했다는 소식이 바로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에 모세는 바로를 피해 미디안으로 도주하여 그곳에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일을 두고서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견고하여 흔들림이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은 참았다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정확히 말하면 견디어내다, 흔들림 없이 견고하게 서다라는 뜻입니다. 모세에 대한 히브리서의 이러한 평가는 공주의 아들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버리고 기꺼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선택했으며 그리스도의 능욕과 수치에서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귀중한 가치를 발견한 그 아름다운 믿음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지켰다는 긍정적인 평가로만 받아들이기 쉽습니다. 하지만 부정적 뉘앙스로 말하고 있는 출애굽기에 기록된 내용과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차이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앞선 23절부터 26절의 말씀들을 살펴볼 때 설명했습니다. 즉 이것은 모세가 미디안에서 40년 동안 목자로서 생활하면서 동족 이스라엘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건져내는 일은 결코 자신이 애굽의 왕궁에서 배운 학문과 지식으로, 즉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을 염두에 둔 설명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런 의도 가운데서 모세는 훈련과 연단을 받았던 것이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애굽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러 들어갈 때에 그의 손에 들려진 것은 하나님의 지팡이, 곧 하나님의 능력으로 표적을 행했던 지팡이 하나뿐이었습니다. 세상의 교육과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구하고자 했을 때에는 참담한 실패를 겪었을 뿐이었지만, 훈련과 연단을 받은 후 세상과 자기를 부인하고 오직 하나님과 그의 능력만 의지하게 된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애굽을 무너뜨리신 방법은 참으로 놀랍고 기이했습니다. 천사를 보내어 하룻밤 사이에 애굽의 모든 장자를 죽이시는 죽음의 심판으로 무너뜨려 굴복시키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은 유월절 양의 은혜로운 죽음으로 죽음의 심판에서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애굽에서 구원하신 일은 그보다 더 기이하고 근본적인 구원, 곧 죽음에서 살림받는 새 생명의 은혜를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을 이런 방법으로 미리 알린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죽음의 바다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넘으로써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모세와 연합하여 그 안에서 세례를 받았다고 로마서는 말합니다. 말하자면 애굽의 노예되었던 옛 사람이 죽고 이제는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을 섬기는 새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7일 동안 성 주위를 도는 것만으로는 도저히 무너뜨릴 수 없을 것 같았던 견고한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믿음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하여 정탐꾼을 맞아들였던 기생 라합은 멸망을 면하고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 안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라합이 이스라엘 정탐꾼들에게 호의를 베푼 것은 나중에 혹시 있을지도 모를 위험에 대비하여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로 인해 애굽이 겪은 일, 홍해와 요단강을 건넌 일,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일에 대해 듣고 단순히 공포에 질린 나머지 살 길을 찾고자 동족을 배반하고 적군을 보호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 때문이었으며 그 믿음은 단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겪은 일에서 라합은 하나님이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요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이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 가나안 땅을 주셨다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약속을 믿고 자신도 그것을 사모했습니다. 이런 라합에게 정탐꾼들은 생명 보장을 약속했고 라합 일가는 이스라엘 가운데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조처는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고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여 땅의 모든 족속으로 네 안에서 복을 받게 할 것이다 라고 밝히신 뜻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멸망이 선고된 가나안 족속의 여인, 그 중에서도 창기였던 라합이 이스라엘 안으로 받아들여진 것은 언뜻 타락한 가나안 족속을 철저히 멸하시고 그의 거룩한 나라를 세우시려는 뜻과 거리가 먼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혈통으로 이스라엘과 가나안 족속을 구별하신 깊은 뜻이 훨씬 더 높은 곳에 있음을 보여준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적 혈통을 따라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취를 좇는 영적 혈통을 가리키는 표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창기라는 신분이 하나님 백성 안으로 받아들여지는데 아무 장애가 되지 않은 것은 죄 많고 적음이나 경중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막는 조건이 될 수 없다는 사실, 아니 하나님 나라는 바로 죄인이 들어가는 나라임을 명백하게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이 나라에 들어가는 유일한 조건은 하나님과 그의 약속에 자기를 맡기고 부탁하는 믿음뿐임을 확인한 사건이었습니다. 히브리서는 이처럼 과거 믿음의 선진들이 가졌던 믿음과 그들이 믿음으로 누렸던 은혜가 우리의 생각과 상상을 뛰어넘어 참으로 깊고 풍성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